Blooming for ya, blooming for, blooming for ya, oh, love. Blooming for ya, blooming for, blooming for ya, oh, love.
안녕! 오늘은 브이로그를 살짝 곁들인 OOTD 패션 하울입니다. 제가 일상에서 어떻게 입는지 공유해드리면서 아이템들 추천도 해드리고 코디법까지 공유해드리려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친구를 만나러 가는 착장인데 오늘 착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카메라 바로 들었어요. 소개해보면 우선 상의는 기본 보트넥 니트를 입어줬어요. 이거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입했는데 기본으로 입기 좋아서 너무 잘 입게 되거든요. 더보기 통해서 꼭 구경해보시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니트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기장감도 마음에 들고 소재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쫀득한 스타일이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세트로 구매한 이 니트 벨트, 약간 러플한 디자인인데 이게 이렇게 한 끗 포인트를 줘서 무채색 룩 입을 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심심해서 이렇게 목걸이로 한번 포인트를 줬고 겨울에 너무 잘 입었던 마론 에디션의 옐로우빛 코트, 굉장히 롱하고 박시한 스타일인데 옐로우빛이 도니까 화사해서 이 봄을 기다리는 이 시점에 딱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코디의 완전 포인트가 바로 장갑이에요. 제가 이거 아뜰리에 에디션에서 구입하고 이제서야 착용해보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 따뜻하고 컬러감이 예뻐서 룩에 포인트를 주기가 좋아요. 핀터레스트 언니들이 이런 장갑 포인트를 잘 주길래 구입해봤는데 완전 대만족이거든요. 여기에 브라운 가방을 들어줬는데 스웨이드백인데 이렇게 장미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봄에 너무 잘 멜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조그만데 저의 소지품 다 들어갔고 굉장히 감동적인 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이런 센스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밖에서 만나실까요? 안녕!
Hey, mm, yeah, mm, yeah. A rush, it's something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귀걸이가 진짜 예쁘다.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약간 이게 찐 같은 건가? 그게 너무 예뻐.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너무 예뻐.
Baby, I should know better.
진짜 이거 예뻐. 진짜 예뻐.
Should keep it all together, but I won't. Hanging on to every letter, you're telling me forever. I lose it, yeah, I lose my mind. Falling for it every time. Drowning the dead in the blue in your eyes.
그래서 풀리는데?
너무 멋있다.
음, 음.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어, 어.
바닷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갖고 싶었어. 하늘색 니트가 생각보다 더 예뻤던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지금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로우 클래식으로 이동 중입니다. 괜찮아. 잘 안 보여.
Mm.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진짜 예쁘죠? 진짜 미쳤네.
You know you're
내 점을 딱 가려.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이번 트렌치코트는 로우 클래식이다. 맞아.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네. 이거 사야 되네. 예쁘다. 영상으로 보니까 훨씬 예뻐. 이건 사야겠다. 여기 요거. 이거 위에 top도 예쁜데. 이런 걸 안 입어서 잘 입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 나라? <laughs>
잠시 후 한남대교.
오늘은 주말이어서 잠깐 또 쇼핑을 할 게 있어서 가려고 하는데요. 우선 셔츠는 얼마 전에 몽돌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렸던 시스루 셔츠예요. 이게 완전 요물이에요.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 살짝 비쳐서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고 레이어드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거든요. 좀 저렴했으니까 아직도 판매한다면 꼭 구매해보시고요. 이 브이넥은 언더스탠딩에서 구입을 했는데 얘가 어깨 라인이 이렇게 좀 오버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또 어조비인 제가 이런 거도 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차콜 컬러가 레이어드 했을 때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가 좋아서 기본템으로 구매했던, 그래서 봄에도 가을에도 계속 뽕 뽑을 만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스커트를 입었는데 약간 스트라이프가 느껴지는 스커트인데 이거 지그재그에서 완전 저렴하게 득템한 아이템이거든요. 쇼핑몰에서는 스트라이프가 좀 과하게 느껴졌는데 이게 은근 잔잔하고 이게 가운데 라인이 있어서 그런지 입으면 엄청 슬림해 보여요. 배도 좀 덜 나와 보이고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또 맨날 신는 이 부츠를 신어주면서 스타일링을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렇게 입어준 다음에 또 이번 트렌드가 또 보헤미안 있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 약간 심플한 프린지 스타일의 벨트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심플 룩에 더하면 룩을 확 힙하게 만들어주고 보헤미안 느낌이 나서 굉장히 멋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방 하울에 소개했었던 노트북 16인치 들어가는 OVRL의 스포백을 이렇게 들어줬어요. 그리고 오늘 또 머리를 못 감아준 관계로 이렇게 또 묶어보았습니다. 안경으로 포인트까지 주니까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힙한 느낌이 드는 룩이 완성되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는 코트를 입어줄 건데 좀 더 따뜻해지면 그냥 가벼운 아우터 입으면 멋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면 나가볼게요. 짠! 안녕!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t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신발 주머니 해야겠다.
아, 그러네.
sun begins to fall?
신발 주머니 딱인데?
I'm waiting here for you. Won't you answer?
괜찮다. 반팔 티셔츠 이거 하나 하는 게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 예쁘다.
어떠세요?
네, 저는 이게 좋아요.
이거 하나 사자.
대파, 대빵. 대빵이야, 대파빵.
대빵 크네. <laughs>
대박. 그 타이밍. 딱 쇼핑 끝났는데 왔어. 감사합니다.
타코. 어?
새로운 타코.
아.
나죠? 오늘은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가는 김에 남편이랑 맛있는 거 먹고 데이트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신상 블라우스를 입어줬는데 이거 지난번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엄청 인기 많았던 거 아세요? 타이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탈부착이 돼서 two-way로 입을 수 있어서 완전 추천! 버터 베이지 컬러라 얼굴통 화사하게 밝혀주면서도 우리 베이지녀들이 좋아하는 감성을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오늘은 추우니까 이렇게 니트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요. 그리고 채에서 보내주신 코튼 슬랙스를 입어줬는데 얘가 차콜이면서 코트 스타일로 된 슬랙스인데 너무 멋스러워요. 이렇게 버클 포인트가 있어서 단품으로 심심하지 않고 기장감은 꽤 이렇게 길어서 저는 이렇게 한 단 정도 접어서 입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슬랙스와 블라우스의 조합으로 오늘 입어주고 아직은 추우니까 겨울 아우터를 걸쳐서 나가려고요. 그러면 밖에서 만나요. 안녕!
너무 감각적인데? 뭔가 패션. 귀여워.
잘 어울리지 않아? 가디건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입어보려고요. 너무 귀여운데? 이 몽글몽글한 느낌. 귀엽죠? 이 포도송이 느낌. 너무 예쁘다.
도착. 가보시죠. 도착.
청포도 식초랑 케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오.
김으로 감싸서 주시고.
음. 맛있지? 너무 맛있다. 약간 바삭하면서도 김치 맛이 딱 나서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너무 맛있는데? 김치 베이스에 매생이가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어. 건강한 라면 맛?
소고기 베이스에 간장 육수 뿌려서 마무리해봤어요.
맛있는데? 확실히 한식이니까 속도 편하고 너무 좋다.
여기 GD 왔던데요? 애교가 왔던데요? 애교 자리에서 왔어야 돼요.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주말에 데이트하러 갑니다. 저희 오늘 OOTD는 너무나 예쁜 올리브 니트를 입어줬어요. 이 브랜드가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기본템 사기 좋은데 굉장히 한 끗 감성이 있어서 진짜 진짜 예쁘거든요. 우선 이렇게 round neck이 약간 이슬넥처럼 가로로 넓게 제작이 되었고 어깨 라인 보세요. 이렇게 살짝 봉긋하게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약간 블라우스처럼 실루엣을 만들어주니까 우리의 군살을 싹 가려주더라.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은 또 여리여리하게 떨어져요. 그 소재 자체가 굉장히 두껍진 않아서 이런 게 간절기부터 겨울까지 쭉 입기가 좋거든요. 소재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올리브 컬러도 되게 밝은 화사한 올리브 컬러여서 계절 타지 않고 입기 좋겠어요. 특히 핀터레스트 룩 연출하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또 신상이에요. 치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품 제공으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딱 좋아하는 핏감의 컬러가 브라운이야. 우리 또 트렌드인 모카무스 놓칠 수 없잖아요. 기장감도 딱 길어가지고 이렇게 니트랑 입으니까 그냥 멋스러워지는 거죠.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요즘 배가 너무 나왔거든요. 근데도 배가 엄청 편안해서 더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입어준 다음에 짠! 이렇게 제가 추천했던 던스트 코트를 입어줬어요. 이런 로브형 스타일이 우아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이 베이지, 올리브, 브라운 조합은 말이 뭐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입기에도 뭔가 심심해. 그래서 니트 스카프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도 되고 가방 추천 때 엄청 극찬했던 로에브르 가방을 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요거 제가 겨울 내내 엄청 잘 신고 있는 롱부츠인데 이게 컬러가 다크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은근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뮤지컬도 볼 거거든요. 그럼 가보실까요? 안녕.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 건데 그냥 이렇게 묶으면 두 번 묶기도 그렇고 계속 풀리잖아요. 이거를 여기 한쪽만 이렇게 묶어요. 여기 이렇게 고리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 그래서 풀리지도 않고 딱 귀엽게 묶이지.
좋은데?
짠! 저희는 뇨끼집을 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뇨끼를 좋아하거든요.
아니, 여기는 장갑까지 소재가 너무 좋아.
장갑 되게 이쁘네.
근데 끼면은 되게 되게 따뜻하고 도톰해. 그렇게 숨이 안 나올 줄 알아.
안 나와?
얘 뭐가 맛있는데? 화이트 치킨 뇨끼 스튜 맛있겠다.
치즈랑 요거트로 만든 소스고요.
네.
그래서 면 명칭이고.
진짜 맛있다.
가운데는 우유와 꿀로 만든 직접 만든 우유 시럽. 머리.
이게 제일 맛있네.
알고 봤더니 디저트 맛집이야?
짜란! 오늘의 작업복입니다. 좀 특별히 꾸며봤고요. 상의는 신혼 제품. 제가 가을에 샀는데 얼마 못 입어가지고 이렇게 홈웨어로 입고 있고, 바지는 어디 거더라? 이것도 집에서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팬츠거든요. 그리고 가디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지금 급하게 허리를 한번 감싸줬고, 그리고 인스타에 공유를 했는데 이 슬리퍼 이거 19cm에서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이거 대박이에요. 저는 발이 항상 시려워서 털부츠를 무조건 신는데 이렇게 인솔도 따로 있고 해가지고 완전 꿀템입니다. 대박이죠? 이렇게 입고 일해볼게요. 이게 디카페인이라고 해서 샀던 것 같은데 크림 카라멜 티. 왕머시로. 문진인가? 귀여운 문진. 이게 너무 궁금해. 너무 예쁘다. 포도 한 송이 먹고 가세요. 약간 거친 느낌이 들면서 이 화이트한 느낌. 너무 움푹 파이지 않아서 여기에 뭔가 딱 넣으면 예쁠 것 같은. 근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런 느낌. 예쁘다. 뿅뿅뿅뿅. 잠깐 시간이 나가지고 티타임을 하려고요. 짠! 오늘의 티타임 디저트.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너무 맛있고요. 여기 이 친구도 진짜 맛있는데 특히 이 친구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티타임을 이거 먹으려고 하는. 이 티가 나한테 좀 진해가지고 물을 좀 타서 마시려고. 완전 향긋. 먹어보자.
진짜 맛있다. 요런 느낌. 반띵이야, 반띵. 어쩜 그렇게 맛있지? 벌써 다 먹었어. 끝.
우연이라고 하기엔 맘속 깊이 doesn't make any sense.